왜 패타네?
어, 뭐라고 민수야?
왜 패타네?
엄마 왜 벨트 안 하냐고?
응.
어, 이제 할게. 민수 사진 찍느라고. 맛있어? 많이 먹어.
네.
응. 우리 지금 어디 가는지?
누타라.
눈사람 만들러 가는 거지?
엄마, 이거 줘.
엄마 그거 들어줘?
아.
어. 아빠 우리 어디 가요?
팜스프링.
<laughs> 아이, 잘 먹네.
앞으로 안 건드려준 누달라.
어, 아빠가 만들어준다 그랬지, 눈사람? 민수 눈사람 너무 보고 싶었지?
누달라 만지고, 다음에
오늘은 사람 별로 없는 거야?
I don't know.
코도 만지고, 큰도 건들고, 재밌어.
그래, 재밌겠지? 가서 재밌게 놀자.
네.
아까 보니까 사람이 많았지?
응.
없는 거야? 오늘은?
모르지, 내가 맨날 보지 않으니까.
아니, 너 저번 날 갔다며. 토요일 날 갔잖아, 지난주.
아, 크림빵?
어.
아니, 저거보다 더 많았어, 아침에는.
그럼 밖에까지만 나와 있겠네?
응. 근데 아침에 아무래도 뭐 준비한 사람이 많더라고.
아, 일본 가게구나. 너 일본 가게라는 말 안 했어.
아, 그래?
그냥
내가 스시도 판다고 해. 아, 일본
파이어!
파이어 엔진.
어, 파이어 엔진. 일본 애들 저런 거 진짜 잘 만들어.
그 무슨 동경 제과학교인가 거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며.
아, 아 맞다, 맞다. 아, 내가 기억나.
일본은 그런 거.
동경 사장이? 아, 여기 일하는 사람들이.
아니, 모르겠어.
동경 동경 제가 거기는 되게 유명한 데야.
학교 나오는지는 모르겠어. 근데 뭐 거기는 학비가 일억이래.
좀 많이 유명한.
그러니까 얼마나 잘 가르치겠어. <laughs>
여기까지 하나. 제가